코스타리카 라 이사벨라 블랙허니입니다. 예. 단맛이 굉장히 강하다는 블랙허니죠. 코스타리카 라 이사벨라 블랙허니입니다. 음, 블랙허니라고 해서 뭐 새까맣고 그렇지 않고요. <laughs> 예, 일반 원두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색상은. 예, 그런데 어, 이게 알이 좀 큰 편입니다. 원두가 조금 큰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원두 상태나 이런 것들은 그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알의 크기나, 예, 원두의 크기들이라든가 그런 것도 일정하고요. 예, 관리가 어, 내추럴 방식이지만, 예, 관리가 된 그런 원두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특별하게 뭐 결점들은 뭐 많진 않았고요. 골라낼 게 뭐 거의 없었습니다. 어, 요것도 뭐 단맛이 엄청나다고 하는데, 어, 맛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양바리스타입니다. 코스타리카 라 이사벨라 블랙허니입니다. 예, 오늘이 삼월 십일일 목요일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. 그러니까 삼 일 됐죠. 예, 그래서 어, 칼리타 웨이브 이용해서 아이스, 예, 한 잔 맛을 보겠습니다. 제 처가 한 잔 맛을 보고 싶다 그래서 어? 아, 벌써 들어갔죠. 어, 아, 헷갈리네요. 갈린 거를 양을 재면 되겠네요. 음. 분쇄도는 삼십오입니다. 자, 몇, 원두가 몇 그램인지를, 예, 요거 리셋을 하고. 아, 향 진짜 어마어마하네요. 삼십일 그램입니다. 오늘 사용할 원두의 양은 삼십일 그램, 삼십 그램 정도 되죠. 예, 분쇄도는 삼십오로 한 요만큼 됩니다. 아, 무슨 풀뿌리 냄새. 아, 잘 못 맡겠네요. 방금 커피를 마셔갖고 조금. 제 커피를 마시다가 <laughs> 이걸 내리는 거라. 자, 일단은 담아두겠습니다. 어휴, 오늘 커피 향이 어, 커피가 많이 부풀어 오르겠습니다. 원두의 양도 많고.
자, 물은 끓여놨고요. 요 녀석은 약배전, 약볶음이기 때문에 구십 도 초반 정도, 뭐 구십 도쯤, 구십 도 초반, 어, 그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온도를 재는 사이에 예, 얼음을 계량을 하겠습니다. 예, 얼음은 백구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 늘 사용하고요. 아이스 잔에는 얼음 다섯 개 정도를 예, 준비해 두고요. 자, 물의 온도는 구십사 도. 예. 자, 수평을 살살살 흔들어서, 안 그러면 탁탁탁 치든가, 예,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시고요. 리셋 눌러주시고요. 자, 구십삼 도. 자, 찬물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십이 도, 예, 구십일 도 됐습니다. 자, 구십일 도 정도 됐고요. 리셋 눌러놨고요. 가운데부터 천천히, 예, 원을 그리면서 뜸들이기 물은 사십 밀리리터 정도. 그 다음에 버튼, 타이머 버튼 눌러주고요. 예. 아유, 커피향 굉장히 좋습니다. 아이고, 예, 은은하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 이제 삼십 초, 예, 딱 됐습니다. 예, 물길이 열렸죠? 예, 가운데부터 천천히 팔십 밀리리터씩 두 번 부어주겠습니다. 아유, 향 진짜 좋네요. 또 한 번 더. 예, 원두를 전체를 다 적셔주는 느낌으로 예. 그렇게 해서 삼백오십, 삼백칠십. 예, 일 분 삼십 초 딱 지났습니다. 예. 일 분 삼십이 초 됐고요. 양은 한 삼백칠십, 팔십 정도, 삼백칠십, 팔십 밀리리터 정도. 예. 색상으로 봐서는 뭐 적당해 보입니다. 예. 아주 알맞게, 예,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예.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렸고요. 예, 삼십 그램 원두를 사용을 해서, 예, 일 분 삼십 초 정도, 십육 온스. 어, 향은 굉장히 좋습니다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<laughs> 맛있네. 여보, 이거 한번 마셔봐요. <laughs> 진짜 꿀맛 난다 이거. 어? 와, 단맛이 엄청 많이 나네. 와. 어? 맛을 한번 봐요. 진짜 맛있어. 와. 응? 아니야. 진짜 꿀맛 난다니까? 뭐 자두 살구 그런 맛도 좀 나고 끝에서 진짜 꿀맛 나. 그지? 기가 막히지.
코스타리카.
코스타리카? 어.
코스타리카의
음, 그래? 음. 아, 너무 좋다, 야. 어? 이번에 들여온 그 허니 계열은 이 단맛, 꿀맛이 아주 포인트래. 맛있지? 저 뭐 그냥 꿀차 같지 않냐? 허브티 달달한 꿀차 같지 않냐?
과일 맛이 나.
그지? 어. 너무 많이 먹지 마, 잘 뻔해. 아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음. 이 정도 풍미면,
아, 무슨 맛이 나는지 그 맛이 뭔지 모르겠어.
음, 제가 이 커피를 마시고 바로 이 커피를 마셨는데도 풍미가 이 정도 느껴지면 이건 풍미가 어마어마한 겁니다. 실제로. 음, 오늘은 약식으로, 어, 제 처가 한 잔 맛보고 싶다고 그래서 약식으로 이렇게 영상 간단하게 하고, 어, 나중에 시간 될 때, 어, 한 번 더, 음, 제 개인적인 얘기하고, 어, 커피에 관련된 거, 예, 카페 뭐, 예, 늘 하는 것처럼, 어, 그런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